얘네들 이제 만났을 때 어떻게 하냐면은 난이도를 파티로 하더라도 바로 낮출 수가 있거든요. 무조건 그냥 보통으로 낮추시고 얘네들 잡으시면 됩니다. 뭐 보통 하면은 뭐 돈 안 나온다 이런 거 있는데 그런 거 다 필요 없고요. 일단 무조건 도면은 먹어야 됩니다. 초반 아닙니까? 예, 초반에 만나면은 일단 무조건 그냥 도면 먹기 위해서 보통으로라도 하셔가지고 잡아야 됩니다. 게이득. 자, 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 스타기대입니다. 자, 오늘은 디아블로3 시즌 31이 4월 12일날 오픈을 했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제 캐릭터 생성부터 템 파밍까지 가이드 영상을 간단하게 제작을 한번 해 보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면서 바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초보자의 눈높이에서 설명을 드리기 때문에 고수분들은 복습하는 시간 가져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처음에 캐릭터를 생성을 해야 되겠죠. 영웅 생성 누릅니다. 자, 처음에는 일단 강령술사가 영상이 아마 많이 나오실 텐데 왜 강령술사를 하느냐, 얘는 이제 무기가 없을 때 사냥이 제일 잘 됩니다. 그래서 이제 강령술사를 하시는 거고, 강령술사가 없는 분들도 있습니다. 그때는 하시고 싶은 캐릭터 아무거나 선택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시즌 영웅에는 클릭을 하시고, 그리고 하드코어 하실 분들은 하드코어 하시고, 나는 혼자 하겠다 그러면은 1인 거래 불가 영웅 요거 눌러주시면 되겠습니다. 라이트하게 친구들과도 파티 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시즌 영웅 클릭을 하셔가지고, 자, 영웅 생성을 하시고 여기서 이제 바로 도전 균열이 뭔지 봅니다. 여기서 게임 시작을 누르게 되면은 도전 장소로 이동을 하게 되고요. 이거는 지금 제 캐릭터 아니고 도전 균열 캐릭터입니다. 가운데 이 버튼을 누르면은 시작을 하게 되는데, 여기서 이제 자기가 이제 수도사를 많이 해봤다 하시고 이제 자신이 있으신 분들은 여기서 이제 바로 가가지고 예, 쓸어 버리면 됩니다. 요거는 이제 클리어를 하시려면은 몇 번 해보시면 아마 감이 잡히실 겁니다. 일단은 레벨업 하는 게 더 중요해가지고 이제 바로 이거를 포기를 하고 바로 레벨업 하러 갔죠. 이거 클리어를 할 수도 있겠는데 지금 두 번째 도전인데 첫날에 하고 지금 처음 하거든요. 가이드 영상 찍으려고 처음 하는데 그때 제가 채팅을 읽으면서 해가지고 진짜 집중을 못했네. 변명 개 지렸고요. 진짜로 눈이 채팅창에 가 있어가지고 그때 생방을 진행하면서 해가지고, 근데 지금은 괜찮을 것 같은데 클리어가 지금 가능할 것 같기도 하고요. 이게 끝날 때까지 끝난 게 아니기 때문에. 아, 지금 죽었죠? 제가 하면 여러분들 다 합니다. 예, 지금 스킬 막 깔겼거든요. 예, 지금 두 번째 도전인데 바로 될 것 같은데, 이런 식으로 클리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클리어를 하고 게임을 나가시게 되면은 요거를 고행 1로 해줍니다. 저는 지금 이게 이제 부캐로 설명을 드리는 거기 때문에 설명만 일단 드리겠습니다. 자, 도전균열 완료하셨죠? 그러면은 여기에 도전균열 보관함이 있습니다. 소지품으로 찾기를 누르고 그러면은 인벤토리에 들어오게 됩니다. 나는 좀 라이트하게 할 거다 하시는 분들은 그냥 바로 쓰면은 스트레스가 없어집니다. 근데 저는 개인적으로는 바로 쓰는 거를 추천드립니다. 저는 지금 이거 완료를 안 하고 본캐를 키웠기 때문에 요거는 뭐 굳이 필요가 없어요. 초반에 있으면은 굉장히 도움이 된다. 그렇게 알아주시면 좋겠고요. 고용을 하고 싶은 거는 고용을 합니다. 기사단은 거를 껴주고 요술사를 고용해주고 뭐 아무거나 얘들 다 뺍니다. 빼가지고 기사단은 방패를 분해를 합시다. 우리가 10개가 있어야 되거든요, 처음에. 됐죠? 그 다음에 제단으로 가셔가지고 제일 첫 번째 거 있죠? 요거를 갖다가 희생을 해주고, 그 다음에 우리가 이제 아이템 요구 레벨 없어집니다. 요거를 해야 되는데, 요게 이제 온전한 다이아몬드 하나랑 재활용 부품이랑 신비한 가루 이게 들어갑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이제 다이아몬드를 얻어야 되는데, 다이아몬드를 어디서 얻냐? 여러분들 이제 그 전에 중요한 게 레벨이 18레벨이 돼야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바로 이제 이막에 가서 태초자의 사원 지하 1층, 여기 이제 태사지라고 줄여서 많이 부릅니다. 태사지 이쪽에 가셔가지고 바로 이제 사냥을 시작하는데, 여기를 왜 오느냐? 여기 왜 오냐면은 이제 적개심이라는 게 몬스터를 처치하게 되면은 랜덤으로 열리게 됩니다. 우리는 적개심으로 들어가려고 이제 태사지에서 사냥을 하는 거고요. 예, 잡몹들이 엄청나게 많기 때문에 뭐 레벨업을 하면서 18레벨까지는 어차피 사냥을 해 주셔야 됩니다. 태사지 말고도 이제 다른 곳에서 사냥을 하셔도 나오기는 나옵니다. 하지만 이제 몬스터 개체수가 많기 때문에 여기서 사냥을 해 주시는 거고요. 여기서 이제 레벨을 18레벨까지 올립니다. 18레벨이 왜 돼야 되느냐? 온전한 다이아몬드를 얻기 위해서는 일단 18레벨이 돼야 됩니다. 온전한 다이아몬드도 드랍 확률이 생기기 때문에 그렇게 이제 18레벨까지 진행을 해 주시는 거고요. 그 다음에 우리는 M키 누르시고 오른쪽 클릭하시고, 다른 영상 보신 분들은 졸튼 쿨레를 가라 이런 말을 많이 들으셨을 텐데 굳이 졸튼 쿨레가 아니더라도 말이죠. 여기 보시면은 도살자 처치 요렇게 돼 있습니다. 보스가 있는데 현상금 사냥이 뜨게 되면은 보스를 처치하게 되면은 추가로 상자로 보상이 주어집니다. 추가 상자에서 보석이 일정 확률로 나오는 거기 때문에 거기서 보석을 얻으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키데야, 아즈모단, 그홈, 돌격수 이런 식으로 얘가 보스인데, 얘를 이제 처치하라는 현상금이 뜨게 되면은 얘를 처치하시면 됩니다. 그러면은 일정 확률로 보석을 얻으실 수 있습니다. 그렇게 알아주시면은 되겠고요. 자, 여기서 우리는 온전한 다이아몬드를 얻을 수도 있고, 온전한 다이아몬드가 안 나와도 이제 다이아몬드 두 개가 있습니다. 다이아몬드 두 개로 우리는 온전한 다이아몬드를 제작을 할 수가 있습니다. 온전한 다이아몬드를 클릭을 해보시면은 다이아몬드 두 개가 있으면은 얘를 제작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렇게 진행을 해주시면 되고요. 요거를 진행을 하기 위해서는 보석공 레벨이 2면 됩니다. 1000원인가 주면은 보석공 업그레이드를 하실 수가 있습니다. 온전한 다이아몬드 제작을 해주시면 되고요. 제단에서 이제 거룩한 자 아이템 요구 레벨 제거까지 해제를 하셨다면은 70레벨 무기를 제작을 해야 됩니다. 지금 아까 전에 도전 균열을 완료하면은 이게 돈이 나옵니다. 그래서 제가 이제 처음에 스트레스 없이 하기 위해서는 얘를 그냥 써라 이렇게 말씀을 드린 거고, 클리어를 혹시 이제 못하신 분, 이제 현상금 사냥을 하게 되면은 금화로 보상을 얻게 됩니다. 요거 이제 하나하나 완료할 때마다 또 금화랑 보상이 또 주어지게 됩니다. 그렇게 해가지고 몬스터를 잡아서 금화 얻는 것보다는 현상금 사냥을 완료해가지고 얻는 금화가 훨씬 더 크다. 그 돈 수급은 현상금 사냥을 통해서 할 수가 있다. 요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그래서 어찌됐든 저찌됐든 훈련해가지고 얘를 12등급까지 일단 만들어 주시고, 대장장이 등급을 12까지 올리는 이유는 12등급이 되어야 70렙째 아이템을 제작을 할 수 있기 때문에 12등급까지 올리는 겁니다. 괜히 올리는 게 아닙니다. 만들어 주셨다면은 자기 캐릭터가 낄 수 있는 양손 무기를 제작을 해줍니다. 양손 무기를 제작하는 것은 그냥 깡딜이 높기 때문에 깡딜을만 높이면 되거든요. 그래서 이제 고행을 단수를 높여가지고 사냥을 해서 경험치를 더 많이 얻는 방식으로 무기를 제작을 하시면 되겠고요. 자, 양손 도리깨 뭐 이런 식으로 제작을 하십니다. 그러면은 바로 낄 수가 있어요. 예, 이런 식으로 지금 바로 낄 수가 있기 때문에 레벨이 지금 5죠. 하지만 70레벨 무기 바로 낄 수가 있습니다. 제작을 하셔가지고 이제 고행 난이도 조절하시면서 사냥을 하시면 되고, 자, 이제 대장장이 12레벨 찍고 70 무기 제작을 했어. 자, 그러면은 일단 무조건 레벨을 70을 찍어주시면 되고요. 70을 찍었다 그러면은 이제 Shift J를 눌러보시면은 시즌 여정이 있습니다. 요거는 난이도가 지금 상당히 낮거든요. 그냥 보통 난이도에서도 해도 되기 때문에 1레벨에 바로 하셔도 됩니다. 이거 잡을 수가 있으면은. 그래서 3장, 4장까지 완료를 하셨다 그러면은 우리는 또 아이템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그렇죠? 성전사 같은 경우에는 롤랜드의 유산 요거를 지금 받을 수가 있고요. 뭐 애완동물, 초상화 장식 이렇게 받을 수가 있습니다. 4장까지 완료하시면은 여기 아까 전에 도전 균열 보관함 받은 것처럼 여기에 뜨게 됩니다. 이게 보따리가 나오고 그거를 어떤 캐릭으로 받느냐에 따라서 내용템이 달라지죠. 저는 지금 성전사로 키웠지만은 4장까지 완료하고 나는 악사를 할 거야. 악사 캐릭터를 만들어서 접속을 하게 되면은 여기 똑같이 있습니다. 그거를 악사 캐릭으로 받으셔가지고 아이템을 얻으시면은 이제 악사는 지금 이번 시즌에 또 부정 세트가 나오거든요. 그러면은 부정 세트를 바로 받으실 수가 있습니다. 예, 그런 식으로 하셔가지고 이제 자기가 세트 아이템을 받게 되겠죠. 받게 되면은 그 세트에 맞는 코어 아이템이 또 있을 겁니다. 예를 들어서 롤랜드 같은 경우에는 지금 방패 가격이나 휩쓸기 공격, 그래서 이제 휩쓸기 공격으로 주는 피해가 지금 4만% 증가 저게 있죠. 예, 저거를 이용해서 이제 사냥을 해가지고 지금 여기까지 왔고요. 각 세트마다 코어템이 하나씩 있습니다. 근데 초반에는 이 세트 효과만으로도 사냥이 됩니다. 조금 더 수월하게 사냥을 하려면은 코어템 파밍을 해가지고 아이템 한두 개 정도 더 추가를 해야 고행 16에서도 사냥이 되는 모습을 보실 수가 있고요. 자, 그렇게 해가지고 이제 최종적으로 고행 16 1균하고 대균 75단을 돌 정도가 될 수 있으면은 이제 제로 파밍 같은 경우에는 이막의 태사지 여기서 적개심을 찾아가지고 거기서 적개심을 도시면은 고행 16이기 때문에 아이템이 엄청나게 많이 떨어지게 됩니다. 예, 거기서 또 수급을 파밍을 하실 수가 있고요.
재료 파밍도 같이 되겠죠. 그게 아니라면은 이제 1균 돌면서 대균 돌면서 파밍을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대균 70단을 최초로 클리어하게 되면은 원시고대 한 개가 확정적으로 드랍이 되게 됩니다. 쓰실 만한 템이 나오시면은 그대로 쓰시면 되고, 안 쓰는 템이 나오면은 분해를 하셔가지고 태고의 재 요거를 얻으셔가지고 원하는 템을 원시고대로 만들 수 있는 기능이 또 있기 때문에 그렇게 이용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말씀드리고 싶은 점은, 여러분들 이건 뭐 재단을 전부 다 이제 해제를 하셔야 되는 줄 아는데, 라이트하게 여러 캐릭 하실 분들은 소몰이 지팡이하고 도전균열은 안 하셔도 뭐 하시는데 전혀 지장 없습니다. 예, 왕실 반지 요거 하나 얻어야 되는 거, 요게 이제 조금 잘 나오면은 바로 되긴 하는데 잘 안 나오면은 또 노가다가 되겠죠. 참고로 왕실 반지 같은 경우는 현상금 1막 4막에서만 나옵니다. 근데 이제 사막에서 진행을 하시게 되면은 모든 종류가 다 나오기 때문에 왕실 반지를 노리기는 조금 어렵고요. 저도 이제 1막만 돌아가지고 왕실 반지를 얻었습니다. 현상금 사냥 하실 때는 요거 있죠. 충만함까지를 완료를 해 주시고 나서 현상금 사냥하시면은 한번 완료할 때 이제 상자가 2개 나오기 때문에 좀 수월하게 파밍을 하실 수가 있고요. 희귀 아이템 제작이죠. 죽숨이 또 들어가게 되는데, 죽숨을 이제 좀 많이 얻고 싶다 하시면은 요거 이제 고요 요까지 죽숨 양이 2배로 증가합니다. 요거 두 개를 해제를 하시는 거를 추천을 드립니다. 이렇게 하시고 이제 더 많이 얻고 싶다 하시면은 용병에 이제 또 현이 셋이라는 게 있습니다. 현이 세트를 끼게 되면은 3세트 효과를 받는 순간 떨어지는 죽숨의 양이 이제 2배로 증가가 된다. 여기 이제 발산이라고 돼 있는 거는 용병에 껴도 이제 저한테 효과를 받는다는 겁니다. 파티원 입장에서는 제가 발산을 끼게 된다. 그러면 파티원한테도 효과가 있는 그게 이제 발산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렇게 이제 세팅을 해 주시면은 죽숨 파밍도 문제가 없고요. 본인이 하고 싶은 세트 아이템을 파밍해 나가면서 그렇게 하셔가지고 이제 파밍을 하시면은 되겠습니다. 이제 최소 커트라인이 이제 최소 이제 고행 16의 1균이나 대균열 75단을 돌 정도가 되면은 이제 적개심도 아마 사냥이 가능하실 겁니다. 적개심을 돌다 보면은 이제 고블린 떼들이 또 나오게 되는데, 그 고블린 떼들이 아주 맛있거든요. 또 적개심 가시면은 또 자주 나옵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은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면서 저는 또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